아, 안녕하세요. 호두엄마입니다. 오늘 벌써 영상을 몇 번째 찍나 모르겠어요. 이 신발 귀엽지 않나요? 여기 오복다육 이모님께서 만드신 저기 신발이거든요. 노란색이 너무 예뻐가지고 이 노란색 화분에다가 녹영하고 금염자를 이렇게 심어봤답니다. 어, 괜찮은가요? 굉장히 아기자기하고 예뻐요. 제가 개인적으로 신발도 매우 좋아하는데 신발을 좋아해서 그런지 이렇게 신발 화분을 보면 꼭 뭔가를 심어서 이렇게 갖게 되더라고요. 지금 이 신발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 밑으로 이렇게 내려와 보면 여기 딸기가 박혀있는 신발 보이죠? 엣지라인하고 코너가 이렇게 들어있거든요. 이렇게 신발 한 쌍 있는 거 보면 귀여워서 저희 딸 어렸을 때 이 신발을 신겨주던 그런 기분이 들기도 하고, 그래서 이렇게 신발 화분을 보면 하나씩 꼭 사게 돼요. 그래서 지금 신발이 이렇게 있고요. 어, 제 자리에는 지금 한참 단풍이 들어가고 있습니다. 얼마 전에 드린 당인금이 붉게 물들어가고 있고, 그 옆에는 보라카이 금인데요. 이 아이는 얼굴로 분지를 합니다. 그리고 처음으로 멋내고 예뻐 보이게 심으려고 노력을 했었던 아악무 있고, 레몬로즈 금도 있고, 체리 환타지아, 그리고 천녀검, 이 하얀 아이가 천녀검이거든요. 그리고 그 옆에 있는 게 애플민, 그리고 라디칸스, 뭐 이런 식으로 저는 이제 지금은 보여드리는 건 국민다육인데 잘 못 보신 다육이도 있을 거예요. 여기 지금 크림티 옆에 보면은 커다란 아이가 있죠. 이 아이는 대형종 다육이 같은데 이름은 진메리언이라고 합니다. 겨울 되면 살구색으로 물이 들거든요. 근데 물을 주면 다시 초록색으로 <laughs> 연두색으로 바뀌더라고요. 근데 지금 저 모습이 너무 예뻐서 지금 이 년째, 삼 년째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어, 예쁜 화분에 옷을 입혀준 루비도나 있고, 아직 잠에서 못 깼어요. 캐시, 블랙 캐시미어 철화. 그리고 옆에는 백봉, 그리고 블루, 블루엘프. 이 블루엘프가 계절을 안 타고 계속 꽃대를 올리거든요. 일 년 내내 꽃대 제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사랑무, 그리고 수연, 수연도 목을 다쳤었는데 저렇게 꼬질꼬질했던 모습에서 그나마 예뻐진 거더라고요. 그래서 이 윗줄에 있는 아이들은 주로 화분이 큰 아이들 위주로 이렇게 놔, 놨었고, 요 밑에 줄에 있는 아이들은 제 기준인지 모르겠는데 이제 사이즈별로 놓는다고 이렇게 정리를 했습니다. 그래서 화분 정리하는 게 보통 일이 아니에요. 이렇게 정리를 했고 또 분갈이도 하고 이렇게 오늘은 또 이렇게 큰 맘 먹고 또 영상을 찍어 봅니다. 영상을 찍는데 뭐 떨린다거나 그런 건 아닌데 이 아이들을 찍, 이렇게 찍어서 올려보내기가 생각보다는 조금은 민망하더라고요. 아직은 편집을 할 수 있는 기술을 제가 배운 것도 아니고 해서 저 혼자 이렇게 해서 배워서 이제 하나하나 해야 되거든요. 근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. 왜냐면 다육이도 봐야 되고 또 이 화면 앵글 조절하는 걸 할 줄 몰라가지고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지러우면 어떡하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. 여러분 여기 살구미 임금 보시면 예쁘죠? 그 옆에는 아비유인데요. 물을 되게 굉장히 좋아하더라고요. 그리고 여기는 콩부 시리즈입니다. 보면은 루비가 두 개가 있고 이거는 매직잼, 아니 아니 리틀잼이 있어요. 그리고 잘 여기는 서머스 온슬로우인데 올해 약해를 입어가지고 얼굴이 이렇답니다. 이렇게 점점이 찍혔죠. 약해 입어서 이런 거예요. 어, 벌레 있는 줄 알고 벌레약을 엄청 쳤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됐습니다. 그리고 샤포테, 그리고 황홀한 연꽃. 황홀한 연꽃이 왜 이렇게 굳어지질 않고 이렇게 큰가 했더니 자구를 달려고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자구를 달고 있고, 그리고 제가 본 중에 요즘 잘 크고 있는 아들, 아이들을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가서 보면은 이게 뭐가 될까? 이게 뭘까요? 이거는 아담이에요. 아담인데 얼굴 두수가 셀 수가 없이 많아요. 처음엔 정말 작았거든요. 근데 생각보다 물을 좋아하더라고요. 그래서 물을 이렇게 줬더니 예뻐지고 있습니다. 이 아이는 크레용이고 옆에 이렇게 잘 크고 있는 아이는 연지곤지예요. 그래서 이제 이런 아이들, 이렇게 국민이들 위주로, 국민이들도 되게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친정집에도 가면 있고 <laughs> 우리 집에만 없어요. 맨날 보고 싶은데 다육이를 보러 키핑장을 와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건 얼마 전에 심은 거거든요. 여기 오복농장에 있었던 건데 송록철화입니다. 환엽송록이 예뻤던 기억이 나서 심어놨거든요. 아직 어, 자리를 못 잡고 있습니다. 이건 당인인데 너무 예쁘죠? 이것도 아직 자리를 못 잡고 있어요. 분갈이를 새로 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분갈이 하면서 이 아이들이 이 끝에, 요 끝에 빨간 점을 이렇게 찍죠. 이렇게 찍으면서 이렇게 예뻐지는 모습을 저는 제 눈으로 보고 있지만 제가 처음에 영상을 올릴 때 그랬잖아요. 이런, 이런 것들이 쌓이고 쌓이면 내가 다육이를 키우는 데 있어서 하나의 기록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올립니다. 사진으로 찍었었는데요. 사진으로 찍으니까 핸드폰 용량이 끝도 없이 차더라고요. 그래서 영상으로 찍어서 유튜브에 올리면 날짜별로 볼 수도 있고 또 내가 어떻게 키웠었는지 이런 것들도 볼 수 있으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서 이제 보고 있습니다. 지금 요거 천대전송 철화인데요. 이, 삼 일 있다 물 반응이 없으면 뽑아야 할 것 같습니다. 그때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 아이들은 기온을 느끼는지 아이들이 다 예뻐지고 있어요. 얼마나 예쁜지 몰라요. 이 아이들 데리고 이제 저는 크게 대품을 만들고 또 여러분들께 보여도 드리고 이런 게 이제 저의 소소한 목표가 되겠습니다. 여러분, 오늘 제가 화분을 질렀어요. 이거 마리 화분이거든요. 오복다육에 들어와 있는 걸 질렀는데 보면 여기 화분이 물구멍이 아주 시원하게 뚫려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 굉장히 시원하게 뚫려 있어요. 근데 얘는 가까이서 보면 별로 안 예쁘고요. 이렇게 멀리 떨어져서 보면 예쁘죠. 그래서 이제 여기다 무엇을 심을까, 이제 그것이 궁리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한 일은 이렇게 이제 영상을 찍는 것도 찍는 거지만 이렇게 돌아가서 보면은 이렇게 모둠으로 심어놨어요. 이 아이들 오늘 심었으니까 이제 이, 여기서 자리 잡고 클 때까지 이제 키핑 이웃님들이 일 년은 걸린다고 하더라고요. 일 년 뒤에는 각각의 화분에서 잘 자라기를 바라봅니다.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영상을 찍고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깍지 피해 없기를 바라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